약간 이 스트리머가 약간은 족밥 같아요.
그지?
놀리는 재미도 있고. 그러니까 막, 막 스트리머 딱 방에 들어갔는데 얼굴이 존나 잘생겼어. 그러면 놀리기도 애매하고. 여자친구 사귀어봤으면 존나 많이 사귀어봤겠지. 님은 좀 뭔가 그러니까 그 나이 때에 안 맞는 그런 귀여움이 있잖아. 막 괜히 괜히 놀리고 싶은.
음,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얘기 말을 못 걸겠어. 준팔 형 지면은. 중국 대회에서도 지니까 막 구석에서 그냥 여기서 이러고 한 시간 동안 있어. 이러고 한 시간 동안 있는데 말을 어떻게 걸어?
오랜만에. 어, 왔다. 감사합니다.
살 뺀다. 예, 이천십칠 년 진짜 중대 발표.
어, 나 밖에 가다 보고 깜짝 놀랐네. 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몰랐어.
정질 다이어트 시작. 아니 치킨 안 먹은다니까요.
아까 훨씬 많이 왔어.
예, 진짜 치킨 안 먹겠습니다.
지금 많이
많이 좋아진 거야?
맛있다. 이제 배고플 일은 없겠다 한동안.
아까 오니까 아래쪽에 사는 사람들 막 짜고 난리 났어.
치킨 시키는 순간 그냥 인생 포기하는 거거든요.
빨래방 됐어 지금 짬이.
언, 언덕이 그나마 낫네.
어, 역시 높은 데 살아야 돼 사람.
음, 역시 높은 데 올라가야 돼. 정상에서.
제가 지금 한 이 년간을 치킨과 피자만 시-, 주로 먹으면서 이제 다이어트를 했는데 고지방 다이어트거든요.
일단 자메이카 일단 시켰고요. 어, 얼마나 걸릴지는 나도 모르겠지만은.
근데 그 다이어트 효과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 운동과 이제 식단 조절이 필요하다.
음. 아니야, 내년에는 여기서 더 다시 말라질 거니까.
제가 이제 식사 조절만 하면 바로 이제 육십팔 킬로그램.
아, 근데 진짜 오늘 날씨가, 어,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육십팔 킬로그램 되면 바로 이제 저희 청주 드릴이거든요.
아니 그니까 나도 몰랐는데 집에서 나올 때 비가 안 그쳤더라고.
여기서 이제 제가 또 치킨을 시키면
어,
다행이다.
패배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오 킬로그램 빼는 게 어려울 것 같아요.
쏟아지면 어디 갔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버스 내리자마자 날씨 잘 살아가지고 부동산에 가가지고 우산 좀 빌려주세요.
오 킬로그램 금방 빼지. 아니 뭐 이 와중에 치킨을 시킵니까?
나, 날씨 개박살 났는데 날씨가.
처음 가는 부동산 가서 우산 좀 빌려주세요.
정신 차리세요. 예, 저 새벽에 뭐 음식 먹는 사람 아닙니다.
야, 너 렌즈는 근데 어디서 샀냐?
저요?
여기 저기 믿음 오십 안경원 있거든? 거기서 한 번씩 샀다. 근데 이때가 지금보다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덜 나갈 때예요.
まるで 夢の景色のように
근데 지금에서 한 사 킬로그램는 금방 빼지 뭐.
ただひたすらに
<laughs> 금방 빼지.
美しい眺め
美しい
금방이야.
だった。
眺めだった。
어제처럼 먹으면은.
음, 치킨 시켜보세요 여러분들.
아, 어제는 너무 많이 먹고.
윤기 나는 것이.
어제는 술 먹고 안주 먹고 혼자 집에 들어올 때 또 김밥이랑
아.
에, 나 신기했어.
라볶이 사가지고 막 그래 먹었는데. 아니, 나 술 먹으면 원래 근데 겁나 먹어. 어, 저 질겨요.
どうした？一体何が見えるってんだよ。
어, 자메이카 먹고 맥주 먹고 뭐 그렇게 하지 뭐 오늘. 아, 술 먹으면 계속 뭐 먹고 싶어. 아니 원래 원래보다 훨씬 많이 먹어 술 먹으면 무조건. 야, 저 죽을 잤어. 나 좋았어.
심장이 가끔씩 아파. 안
모르겠고 그냥 몸이 깔아앉아 있어. 그냥 컨디션이 이게 술을 먹고 나면은 다음날에 그냥 내 몸이 이렇게 내려와 있어.
경고 자메이카를 시키면 벨로렌이 한 입 먹는 동안 정질이 나머지를 다 먹고 형석이가 먹고 있던 다리를 노리고 있을 것이다.
약간 느낌이 무게 중심이 내려가 있어.
저 많이 안 먹어요. 다리만 먹어요.
아, 저도 근데 많이 안 먹습니다. 어, 그렇게까지.
다리 하나만 먹어요.
오빠 화이팅! 오빠 대기업방이라고 쫄지 마. 오빠 방송에서는 카바전 보고 개졸전이라고 놀렸잖아.
아, 근데 솔직히 졸전인 건 맞아가지고. 근데 이 대만 대회랑 이번 대회랑 그래도 플레이의 질로만 봤을 때 이번이
오빠 치고 나가.
어, 훨씬 훨씬 낫지.
훨씬 잘했어. 어. 사진집 사, 안 샀는데 사올까요? 아니, 이쁘긴 진짜 이뻐요.
그러니까 다 오징어 돼버려요 주변에.
그러니까 주변에서 좀 예쁘장하고 그런 애들이 옆에 딱 있어도 그냥 너무 예쁘니까
Hello Plus Logic 嘅讀者大家好，我係 Rose Ma。
뭐라 뭐라 뭐라.
其 實就同鏡頭一樣嘅，係啦。
예쁘단 말이지.
咁我就不嬲都同大家講就係、誒，如果咧我喺鏡頭前做另一個人嘅話咧，咁但係大 家見到我鏡 頭後係另一個人咧， 咁大家對我嘅感覺又會突然間唔同咗，即 係突然間會唔 中意我 咁樣嘅。
이번에도 휴먼밤이 이게 이제 씨피티 포인트도 부족하고 하니까는 그 대회에서 인터뷰할 때 예, 좀 점수도 부족하고 한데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니까 이제 로즈마가 해외 선수들과의 경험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
咁所以我不嬲都係要呈現 翻最真嘅自己嘅，係啦，咁就比較 野蠻啦，<laughs> 即係刁 蠻啦嗰種感 覺嘅係，係 啊， 咁同埋我本 身都 真係似 男 仔嘅，男仔性格多啲咯。
뭐 그러면서 그러면은 좀 일본 같은 데 가서 연습하는 거 좋을 것 같다. 두 달 정도 가서 그러니까 저기 해설이 그러면은 두 달이나 떨어져 있어야 하니까 같이 가면 되지 이래버려. 아우 기분 나빠버렸지.
我係其實我係好中意匿埋喺屋企嘅，咁我中意匿埋喺屋企，淨係打
기분 나빠버렸어.
로즈마가 나는 이렇게까지 막 유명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갑작스럽게 유명해진 거야.
機、誒睇動漫、睇 漫畫咁樣，但係唔 中意出街嘅。
원래
그러니까 예전에 휴먼밤이 처음에 내가 이천십육 년에 홍콩 갔을 때 둘이 약간 이렇게 이제 썸 타는 시기였던 것 같아 그때는. 근데 그때는 이 정도의 인지도가 아니었는데 이제 굉장히 요새 좀 유명한 것 같더라.
最女仔嘅一 面咪自拍咯，
예전에 그냥 막 롤 방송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지금 거의 준, 준 연예인급 아닌가?
트위치에서.
自拍嘅女仔係最有自信㗎，我同你講，你一定要呈 現自 己
지금은?
트위치에서 막 롤 방송하고 그랬어요.
最靚 嗰一面，係咪先？係 咯，咁咪自 拍嘅時候，同 埋因應角色啦，我覺得如果個 角色要我做一 啲嬌妻啊，咁咪溫柔啲咯，個人啊，仲有做主持嘅時候就會比較斯文少少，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이런 이렇게 이쁜 애가 왜 그냥 롤 방송하는데 사람들이 삼, 사십 명밖에 안 보고 있지 이러면서.
티, 티지에스 가서
係啦，就會溫柔少少咁樣。
호가, 호가든 사왔다, 호가든.
어, 호가든
<laughs>
닭다리엔 호가든 맛있다해.
칭따오? 아, 그때 홍콩에서 칭따오 먹었었구나.
졸전 정도가 아니라 개 졸전이라고 했음.
아, 근데 개졸전 맞아요. 아, 이건 진짜 근데 홍콩, 아니 그러니까 대만 때는 진짜 못했고 홍콩 때는 그냥 좀 약간 아쉬웠던 거지. 대만 때는 플레이가 진짜 쓰레기였어요, 내가 봐도. 내가 그래서 그냥 아예 그 top 팔 들어갔지만 별로 그렇게 기쁘지 않았거든 그때는.
로즈마 고양년. 내 짬짜면들에게 관심 다 뺏기잖아.
아, 뭐야, 우리가 짬짜면이야?
아, 분리해 주시죠.
<laughs> 그러니까 왜, 왜 얘랑 내가 짬짜면이야? 어.
자, 이왕이면 매운맛이니까 짬뽕으로 가겠습니다.
그래, 내가, 내가 짜장면 하겠어. 아, 근데 왜, 왜 짬짜면이 됐지? 어쩌다가? 어.
형석이 귀요미 시절. 와, 엄청 옛날 이거. 근데 이때 보면 확실히 어려 보인다.
예. 나 그때 소, 뭐냐 매직 스티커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Green. I hate the ending myself, but it started with an alright scene.
어린 티가 나잖아. 털같도 그렇고 확실히 어려 보이잖아.
안녕 과거의 나.
It was the roar of the crowd that gave me heartache to sing.
근데 내가 봤을 때 나도 별 차이 안 나. 살, 살 좀
It was a lie when they smiled.
어. 마이크를 좀 더 키워드릴게요. 어차피 이제 합방하는 그런 느낌이니까.
정보, 헬스보이는 엔엘우상이 방송을 안 켤 땐 곰프로 방에 와서 추파를 날린다.
아, 그러니까요. 형석이 방 가서 맨날 그러고. 음.
짜, 짬짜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뭐야? 네, 여보세요? 네네.
옛날에.
그래가지고 이제 참피충 아이콘 하나 만들었는데 이제 추가해야지.
근데 여러분들 이제 막 미치겠다. 정말 뭐 다리털 잔뜩 난 아저씨들이 대다, 대충 이러고 있다고 하는데 원래 인터넷이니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여기 보면은 뭐 진짜 한 가정의 아버지도 있고, 근데 한 가정의 아버지가 되신 분이 내 방송 와서 뭐 정질 코치 번데기 대기 대기 막 맨날 이거 했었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약간 이게 오프라인이 아니니까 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방에 어떻게 보면은 좀 재밌는 점이 연령대가 되게 다양해.
음. 음.
당장 내 방 막 스파마에도 중삼짜리도 있고 막 사십 살 아저씨도 있고.
음. 아, 이게 전혀 나쁜 게 아니야. 솔직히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지만은 형석이도 이제 서른이고 뭐 저도 이제 삼십 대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이를 먹어가지만은 솔직히 내면에 나는 솔직히 중고등학생 때랑 크게 달라지지 않았거든. 나이를 먹어가니까 그냥 그 나이에 맞춰서 행동을 하려고 노력할 뿐이지.
아니 일 년마다 대격변했는데.
그러니까 뭐야, 와우야?
<laughs> 일 년마다 확장팩 나오는.
<laughs> 어, 공, 공 와우야 뭐야.
일 년마다 확장팩 나오는데.
그러니까 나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러는 거지. 막 우리가 또 솔직히 깝치고 싶고 그런 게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번, 이번 확팩은 좀 순한 맛이지. 작년까지 약간 좀 매운맛이었는데.
삼십 대 아저씨들 그러는 거 에바다. 난 서른다섯 살 부잉부잉.
지금 대부분 근데 진짜로 여기 와서 막 형석이 오징어, 형석이 막 여자친구랑 놀아서 왔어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막 대부분 삼십 대. 그냥 그러고 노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굳이 우리가 나이에 너무 얽매이지 말자고. 근데 어차피 내 방송을 보고 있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리기가 힘들어. 이게 약간 어린 감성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내 방송 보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내가 만약에 정질이 만약에 이십 대 초반이었다. 그럼 안 볼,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제 좀 공감이 안 되잖아. 그렇게 어려버리면.
당장 남아해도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대기업 감성을 이해를 못하겠어.
음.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진짜 많이 보는 방송 딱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음,
개인적으로는 크게 재미를 못 느껴.
음,
개인적으로.
좀 내 감성이 아니더라고.
음.
약간 좀 스무 살 막 그쪽 십, 십 대 후반 이런 감성이라서 그쪽 그쪽이.
음. 나는 좀 그런 느낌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인방을 딱 보면은 약간 좀 족밥 같아야 돼, 방장이. 나도 약간 족밥 같잖아. 아, 뭔 느낌인지 알지?
정질님, 저 서른 살인데 여기서 막내인가요?
하긴 나도 막 족밥이라 사람들이
걸레 빨고 수건 빨고 물 채워라 하나요?
어.
뭐라 막 놀리고 이러는 거 아니야.
약간 이 스트리머가 약간은 족밥 같아야 놀리는 재미도 있고, 그러니까 막, 막 스트리머 딱 방에 들어갔는데 얼굴이 존나 잘생겼어.
그지? 음,
그러면 막 놀리기도 애매하고 여자친구 사귀어봤으면 존나 많이 사귀어봤겠지.
그지? 어, 셀 수가 없어.
그리고 막 그런 느낌으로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얼굴 딱 보고 위압감을 느껴지면 어 나랑은 다른 사람.
이 방송 좀 그렇다.
어, 어, 딱 들어왔는데 나 같은 애가 있어.
막 인싸 냄새 극혐 말고.
에네루상 벨갓 잘 챙겨주세요.
그러면은 어 나랑 비슷한 느낌? 어.
마음이 여려서 아까 드백스 연승 미션도 저줌 한별이 연승 미션이면 악착같이 이겼을텐데.
아, 그래요? 음, 그럴 수 있지. 아무튼
아, 그 드백이 형의 절박함이 느껴졌어.
그치.
그러니까 고키를 하는데 장풍을 전혀 안 쏘더라고.
음.
전혀 안 쏘고 그냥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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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 일어났다 이걸로 네가 하다가 어 그걸로 하다가 이제 용건으로 도망치고 다시 이러고 이걸 구십구 초 동안 하더라고.
연승 미션이야? 음.
그래서 아, 절박하구나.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그 이 족밥이라는 표, 표현은 좀 그 사람이 약간 동네 바보 형 같은 느낌인 게 저는 딱 좋아요. 딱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막 친숙한 느낌, 되게 그냥 막 되게 우리가 이렇게 사회에서 흔히 보는 이렇게 막 아저씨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좀 약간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아, 좀 친숙한 느낌 괜찮아. 음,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막 잘생기고 이런 사람들 이미 그 티비에 있잖아.
음, 음, 그치. 이미 그 뭐 잘생긴 사람도 이미 뭐 더 잘생긴 사람 있고 하니까 그냥 적당히 그냥 나랑 비슷한
그지?
저도 솔직히 서른일 살이지만 키보드로는 어느샌가 질장질장 거리고 있습니다.
수준이나 뭐 이런 느낌으로. 음. 아 근데 질장질장 하지만은 또
아니, 아니 졸라 웃긴 건 동갑인데도 오늘 질장이랑 술 먹어 이러고 있어.
음, 그렇지.
이치말부터.
동병도 하고 질장이란다.
<laughs> 어, 어, 질장 뭐해 이러고.
아, 질장 뭐해?
좀 적당히 찌를 구석이 있어야지 찌르는 맛이지.
야, 저희도 저희도 질장이라 그래요.
어.
완벽남이면 노잼이양. 그런 의미에서 질장머리는 좋은 타겟.
그지? 그래도 안 그래도 그 얘기했어. 한별아, 너는 그 바보 이미지가 너한테 정말 좋은 거야 방송할 때 막 이러는데.
한별이가 그러니까 이- 좀 이- 이거는 일단 도네이션 살짝 멈추면 이제 그때 이건 진지하게 얘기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 한별이가 이 고마움을 몰라요.
일직선으로 만드시고 십 초간 버티실게요.
너무 자극적인 영상이야.
아, 근데 저거는 진짜 그래.
여섯, 일곱,
대놓고 노렸어.
너무 약간 타겟팅을 확실하게 하는 거지.
어, 어, 다, 어.
어.
주면 배.
영상 자체가 노린 거지.
솔직히 케인 나보다 동생인데 채팅에서 케인 아저씨 그런다.
아, 그래요? 아, 근데 케이님은 좀 뭔가 그러니까 그 나이 때에 안 맞는 그런 귀여움이 있잖아.
음, 맞아, 맞아.
막 괜히 괜히 놀리고 싶은.
음,
그러니까 막 저도 여러분들이 보면은 좀 놀리고 싶은 느낌이 있으니까 그런. 그냥 형석이도 좀 보면은 괜히 놀리고 싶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맞아.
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한별이 방 가면은 또 뭐 쟁칸쟁칸 하면서 하는 게 또 되게 친근하잖아요, 느낌이.
음,
근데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뭐 그것도 근데 막 예, 형이 병신 이미지 만들어가지고 잠깐만 병신 돼가지고
음. 그러니까 한별 한별이가 이제 뭐라고 그랬냐면은, 그러니까 자기는 인생 살면서 이런 취급을 <laughs> 받아본 적이 없대요.
<laughs> 맞아.
<laughs> 항상 그래도 나는 항상 어, 괜찮은 편이었다고.
그래도 막, 막 일, 막 일진이랑도 놀아보고 막 저쪽이랑도 놀아보고 막 이러면서 막 자기는 막 정말 교우 생활이 좋았는데 막 이, 이, 어, <laughs> 어 맞아.
어. 어. 음. 이 새끼 나보고 이 새끼 만나고 이 새끼가 나 병신 만들어가지고 나 이런 취급 받아본 적도 그냥 나 그냥 완전 병신이라고 하면서.
이 새끼 만나고 맞아. 술 먹으니까 형이고 뭐가 없어.
어.
막 이 새끼 때문에 이 새끼 때문에 막 병신 됐다고 막
아, 한별이가 나한테 어 맨날 나한테 이 새끼 저 새끼 막 씹새끼 왜 이래. 한별이 진짜 이래요 나한테 맨날.
진짜 그래요.
어. 근데 뭐 어, 우리끼리 그냥 하는 거니까.
음, 친하니까 뭐. 아, 저희가 막 디스하고 이런 거 다 친하니까 그런 거야.
음. 뭐 그런 거죠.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재미 근데 어제 되게 재밌었어. 그래서 이제 이제 한별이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뭐 형석이한테 이제 지금은 헐랭이가 약간은 포지션상으로 좀 더 위에 있어서 그렇지 나중에 되면은 이제 막 좆된다고 이제 그만 빠져나와서 이제 네가 치고 나가라고 막.
음, 어제 한,
근데 네가 맨날 한별아 한별아 이러니깐 한별이 방에 들어가면 아무도 시칼 자기라고 안하고 전부 다 한별아 한별아 그런다.
아 근데 내가 한별이라고 너무해서 그런지 몰라도 한별이 방 가면은 다 한별 한별아 막 잼칼 잼칼. 그러니까 보통 네가 네 방 가면은 뭐 형서가 형석 하는 것도 있지만 뭐 벨로레님 하잖아.
어,
시칼님 시칼님 하잖아.
한 명도 없어.
거의 없어. 거의 없어.
다 잼칼이야.
어 어. 근데 한별이 이름이 좀 이쁘지 않아요? 이름이 되게 한별이라는 이름이 뭔가 되게 이쁜 이름이에요.
저한테도 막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차피 네 시청자 다 이 새끼 시청자라고.
그러니까 한별이 그랬어요. 네가 요새 막 많이 보, 보아도 어차피 이 새끼 시청자라고. 그 이 새끼 시청자 그냥 나눠 먹는 거라고.
어, 어.
이제 네가 치고 나가야 된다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나 그래 나 저도 빡쳐가지고 막 지랄했거든요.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니? 그것도 얘기 못해.
어제 또 형석이한테 넌 뭐 부모님한테 잡혀 살면 안 된다고 막 그런 것도 막 교육하고 막
맞아. <laughs> 니네 부모님 잘못됐다고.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막. 그래서 스파크래시 때 형석, 형석이한테 엄, 엄청 뭐라 했었거든요.
장애는 이제 죄책감이 없대.
지금도 그랬기 때문에.
뭐가? 아 그때 그렇게 했던 거에 대해서 어 뭐 그럴 수 있지.
어, 죄책감 죄책감 없다 그랬어.
아 시카리 근데 <laughs> 은근히 존나 꼰대야 진짜.
그래가지고 어, 개꼰대야.
그러니까 약간 나름의 사상이 딱 있고 걔도 생각을 잘 안 바꿔. 이게 꼰대거든. 나도 나도 이 생각을 하는데,
아, 근데 걘 진짜 꼰대야.
그러니까 지 나름의 철학이 있고 그거를 잘 안 꺾어. 그럼 그게 꼰대거든.
근데 그거를 또 이, 우리가 뭐라 하잖아?
어.
그러면은 막, 한, 막 한국 꼰대 새끼들 그러면 안 된다. 아, 그래 대회 얘기할 때 막 이 형이 한별아 해외 갈 거면 열심히 해 이러고.
아, 그러니까 나는 한별이한테 항상 얘기하거든요. 난 방송이건 뭐건 항상 이렇게 좀 열심히 해라 저래라.
음.
진짜 항상 얘기해요. 뭐 형석이 너한테도 뭐 같이, 그러니까 형석이는 원래 그런 평소에 열심히 하니까 뭐 지적을 안 하지만은 그래도 같이 열심히 하자. 뭐 요새 좀 안 하고 있으면 열심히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하는데 걔는 진짜로 안 하잖아. 안 하니까 이제 해야 얘기를 하면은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 어, 안 해도 돼.
막 한국 격투 게임 유저 막 꼰대들의 문제라고 막 대회 나가 무조건 성적 내야 된다고 막.
그러니까 이게
우리 대질 이 위 축하해. 동지연짱이 우승 못하면 제모불 했는데 덜 싼 거
아 제목 아니
아, 이미 했습니다.
아니지?
할게 예, 이미 했고 또 이- 나중에 또 할게.
<laughs>
근데 그러니까 한별이가 이 지적한 게 뭐냐면 한국 새끼들이 문제라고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뭐라 뭐라고 했냐면 일 등 안 되면은 대회를 안 나올라 한다고.
어, 한국 새끼들은 일 위, 일 위 아니면은 다 막, 어,
막 해외 봐봐, 일본 봐봐 하면서 막 크러셔나 뭐 이런 사람들 솔직히 뭐 당장 일 등 못 하더라도 막 즐기러 나오잖아. 근데 한국 새끼들은 안 나온다고 막.
막 그러면 안 돼. 다, 기, 다 씨발 꼰대 새끼들이라고 이러면서 막상 지 꼰대질 지적하면은 그냥 꾸벅꾸벅 이러고 그냥 알았어 조용히 해 이러고.
<laughs> 어. 음. 뭔가 나름, 나름의 다 논리가 있어요. 좀 따, 따라가기 힘든 마인드인데. 근데 솔직히 근데 우리 그건 있어. 우리가 이제 대회를 다니는 입장에서 사실 그러니까 국내 대회에 국한하면 솔직히 그냥 질게임으로도 나갈 수 있지만은 해외 대회 씨피티 나갈 거면 이기려고 나가야지.
그지?
솔직히 말해서 그냥 크러셔 그런 사람도 그냥 아 나 이거 어차피 떨어질 건데 홍콩 구경이나 할까 이런 느낌으로 온다기보다는 그 사람도 욕심이 있으니까 나오는 거야 결국에는.
음. 아, 평소에 연습해 그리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막 그렇게 나와서 그런 거지. 근데 애초에 애초에 놀러 놀러 가야지 이런 느낌 아닐 거 아니야. 그냥 그게 좀 그런 거지. 나는 봤을 때 돈을 굉장히 많이 쓰고 나가는 건데 한번 나가면. 근데 확실한 건 호가든이 맛있다. 예전에 나 호가든 맛있다 생각 안 했거든? 너 때문에 좀 먹고 나서 요새 좀 맛있다 생각하고 있어. 너 다 마셨냐?
아니 아니.
아니지.
전 맛있는 것만 추천드립니다.
음. 호가든 좋아. 아 근데 프로와 아마의 차이, 물론 뭐 본인 돈 써서 나가는 거니까 내가 그것까지 뭐라고 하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기왕 나갈 거면 잘해서 뭐 이런 쪽으로도 잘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야, 누가 준팔님 욕했어.
어.
준팔님 타이완 갈 때 놀러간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막상 지면 졸라 빡쳐요.
크흥.
음. 근데 준팔님이 놀러 간 거 맞으니까.
어, 아니 진짜 가, 근데 막상 가잖아?
아 물론 지면 좀 빡치지, 빡치지.
그러면 제일 제일 열받아 해.
어.
제일 초상집이야 지면은. 아주 얘기 말을 못 걸겠어 준팔 형 지면은.
어.
중국 대회에서도 그니까 뭐 갔잖아.
음.
지니까 막 구석에서 그냥 여기서 이러고 한 시간 더 했어. 이러고 한 시간 더 했는데 말을 어떻게 걸어? <laughs>
그 정도였어?
어. 아니 여기서 이러고 한 시간 동안 있어.
아, 몰랐어. 아 근데 이게 대회를 좀 참가해 보신 분이나 그 약간 그게 있을 거예요. 내가 만약에 좀 여기 욕심이 있으면 떨어졌을 때 그 기분이 굉장히 좀 그러거든.
그래가지고 해외 대회 나간 사람 다 욕심이 있어요. 애초에 근데 그것도 되게 웃긴다. 대회를 즐기러 나간다고 하잖아. 근데 결국 대회에서 성, 그러니까 올라가면 더 기분 좋잖아요.
맥알못들 호가든 기네스는 잔에 따라 마시는 거다.
그지?
올라가려면 연습을 해야 돼 결국. 근데 더 기분 좋으려면은 결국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 그걸 말하는 건데 그냥 몰라.
근데 이게 어려운 게 내가 연습을 진짜 겁나 하고 갔어. 근데 막상 대회 가잖아? 이게 내가 만약에 대회 경험이 진짜 별로 없으면은 하나도 안 돼요, 플레이가. 진짜 이게 그 압박감이라는 게 나 이번에 대만에서 갑자기 그런 게 또 와가지고 이번에 홍콩에도 잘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어찌됐건 홍콩에서는 그래도 그 상황 상황마다 내가 유연하게 플레이를 했으니까 진짜 좀 그래요. 약간 그게 진짜 이 경험이 진짜 중요해 진짜.
그래도 준팔 형은 그래도 막 열심히 평소에 그 최, 최소한의 연습은 하고 가요. 랭매든 뭐든. 근데 한별이는 전혀 안 해.
근데 놀러 간다는 준팔님보다 더 안 하는 한별이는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예 안 해버리잖아 게임을. 이번에 콜린전 하는 거 네가 다 봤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좀 봤어야 돼.
네.
어, 어떻게 이 게임 하는 내용이 그러니까 내가 좀 적당히 잘하고 졌으면은 그럴 수 있는데 야, 진짜 이거는 어 말도 안 되게 지는 게 있, 느껴지니까 보다가 보면은 답답해가지고 저도 이제 잔소리를 하는 거죠. 근데 내가 또 뒤에서 허- 잔소리 하다가 그냥 바로 쫑질 돼버렸다. 음. 쫑알 된다고.
솔직히 나는 오프 대회는 물론 온라인 대회도 안 나가봤는데 나는 스트리머랑 게임하는 것도 엄청 떨리더라.
아 근데 진짜 그거 있어요.
해외 오프 대회의 떨림은 상상도 안 된다.
이게 그 저도 이제 막 그런 게 하면은 스트리머랑 하면은 사람들이 내 얘기 뭔 얘기하지?
잼별이 대만 대회날 숙소에서 게임 열심히 하던데.
딱 들어와 채팅창 보면 막 존나 욕하고.
문제는 대회 당일 새벽까지 잼파이터 하다가 떨어지고 나니 스파 해서 그렇지.
저도 옛날에 막 시청자 대결 나올 때 건영이랑 결승전 하면은 엄청 떨려 그랬어요. 채팅 보면은 역시 정질이다.
그치.
기, 기도매 아직 안 되네.
근데 형석이랑 내가 킹오파 모든 시리즈를 내가 이겼는데 지는 게 있어.
어.
공공.
어. 공공은 내가 이겨요.
공공을 내가 진짜 절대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공공은 얘가 잘하더라고 엄청. 나 공공 그렇게까지 막 깊게 안 했었거든.
공공은 약간 상, 상식을 뛰어넘어야 되거든.
음. 그 공공을 확실히 좀 많이 해봐야, 그러니까 너도 구구는 많이 안 했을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서로 많이 안 한 거는 그냥 킹오파 기본기로만 싸우면은 비슷한데 이제 공공은 진짜 내가 절대 못 이겼더라.
내가 상식 밀리지.
너무 잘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공부하면 질 거야. 내가 킹오파 근본이 아예 무너져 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예전에는 엄청 떨렸어. 실제로도 제가 그 뭐냐 한일전 때도 엄청 떨었거든.
그 옛날에
근데 해외 나가니까 그러니까 final round 혼자 갔잖아요. 와, 막 멀미나더라고.
나는 근데 요새 대회 하면은 항상 약간 어지러워 약간.
어, 어지럽다니까.
너도 그러냐? 너도 그러냐?
나 그러니까 그때 이번 대만에서 같이 쿤전이나 할 때 레드불 먹었잖아요. 갑자기 띵 하면서 막 쓰러질 것 같더라고.
형석이 어머니는 형석이 돈도 없고 친구도 없고 밖에도 안 나가는데 지 알아서 치킨 시켜 먹는 것 보고 굉장히 신기했다.
저희 엄마는 제가 약간 방구석 히키코모리로 알고 있어요.
맞잖아.
그죠? 그래도 팩트를 말하면 기분 나쁠 것 같아.
<laughs> 미안하다.
못생긴 사람한테 못생긴 새끼 이러면은 못생긴 사람 자살해요.
어. 어.
근데 하다못해 엄마가 이 히키코모리 새끼 친구는 있냐 이래봐. 상처 받는다고.
음, 상처 받을 수 있지.
방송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내일 큰 수술 때문에 입원하러 가니까 잔돈 돈하고 가요.
그래요. 큰 수술 뭐 어떤 수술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좀 잘 돼가지고 또 예, 즐거운 모습으로 또 다음에 병원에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제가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돌아와서 또 돈할게요.
어.
재밌게 하겠습니다.
예, 뭐 어떤 수술 모르겠지만 아무튼 조심히 좀 잘하세요.
두 분 케미 혐오가 절정에 달해서 채팅.